오늘은 위고비로 살을 뺐지만 지금은 병원에 누워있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이 영상은 단순히 공포를 조장하려는 게 아닙니다. 우리는 살 빼기라는 목표에만 집중하다 정작 더 큰 건강을 잃고 있는 건 아닌지 되돌아볼 시간입니다. 일. 위고비란 무엇인가요? 위고비는 주 일 회 맞는 체중 감량 주사입니다. 당뇨 치료제로 쓰이던 세마글루타이드를 비만 치료용으로 고용량으로 만든 약이죠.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먹는 양을 줄이고 살을 빠지게 해줍니다. 임상시험에선 일 년 반 만에 체중의 십오 퍼센트 이상 감량한 사례도 나왔고 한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약을 찾고 있습니다. 이. 그런데 병원 신세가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은 살은 빠졌지만 극심한 메스꺼움과 구토로 응급실을 찾았습니다. 또 어떤 사람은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검사받았고 췌장염 진단을 받았습니다. 한 여성은 위고비를 맞은 뒤 시야가 흐려지고 시력 저하 증상이 나타났습니다. 검사 결과 눈신경 혈류에 이상이 있었죠. 이런 사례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, 유럽에서도 보고되고 있습니다. 삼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위고비는 지엘피 일이라는 호르몬을 모방해 뇌에 배가 부르다는 신호를 줍니다. 또 위의 배출 속도를 늦추죠. 이게 효과가 있을 수는 있지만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소화 리듬을 억지로 바꾸는 것입니다. 그로 인해 메스꺼움, 복부 팽만, 식욕 부진은 물론 췌장에 부담을 주어 췌장염, 담낭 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시력 이상이나 희귀 질환 위험까지도 조심해야 합니다. 사. 전문가들은 뭐라고 말할까요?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. 첫째, 위고비는 절대 혼자 쓰지 말 것. 반드시 의료진의 처방과 관리하에 써야 합니다. 둘째, 초기에는 아주 소량으로 시작하고 서서히 용량을 늘려야 합니다. 부작용이 생기면 바로 중단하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. 셋째, 장기적인 사용은 특히 더 주의해야 합니다. 지금은 단기 효과만 입증됐을 뿐 십 년 뒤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오. 그럼 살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첫째, 식습관 개선이 핵심입니다. 가공식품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중심의 식단으로 전환하세요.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먹되 양보다 질에 집중해야 합니다. 둘째, 근육 운동을 병행하세요. 주 이십삼 회 스쿼트, 푸시업, 걷기만 해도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고 체지방이 더 잘 빠집니다. 셋째, 수면과 스트레스를 조절하세요. 잠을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면 살은 더 쉽게 빠지고 건강도 함께 좋아집니다. 이건 시간이 걸리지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육. 정리합니다. 위고비는 분명 강력한 효과가 있는 약입니다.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큽니다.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의 범위를 약으로 무리해서 넘어서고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에게 꼭 물어보세요. 살이 빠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살아있는 내 몸이 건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건강한 다이어트 함께 만들어가요. 감사합니다.